예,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좀 늦은 시간에 오프로입니다. 자, 덕분에 저는 잘 쉬고 리프레시 잘하고 갔습니다. 조금 시간이 좀 늦어졌어요. <laughs> 자, 이 시간 되면 내일 월요일 걱정도 되시고 좀 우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자, 금주 시장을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목은 뭐 파월 푸시니까 금리 막 올라간다, 야 좋으냐, 우리나라 삼법 개정이나 아니면 노랑봉투법 통과됐던데 우리나라 기업 아작 나느냐 안 좋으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거 아니고 제목은 좀 어그로지만, 자, 지수 박스입니다. 그 다음에 여유있게 사이클을 탈 수 있는 시장 내 흐름들이 별로 바뀐 건 없어요. 그 대신에 이슈들이 좀 많다 보니까, 자, 거기에 따라서 시황과 어떤 의견들이 좀 많이 천차만별이죠. 근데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진짜 블랙스완처럼 뭔가 빵 터지는 그런 게 아니면 그런 확률이 되게 낮으니까 이런 여유있게 사이클을 탈 수 있는 시장 얘기만 챙겨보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황이나 그런 것들이 쏠리면 안 돼요. 시장이 막 쏠릴 때는 우리가 균형을 잡아가야 되고, 시장이 막 급주고 막 낙관적으로 보일 때는 우리가 또 중형적으로 그런 균형을 또 잡아가야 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중요한 이슈를 말씀드리고 제 의견을 좀 어, 전해드릴게요. 자, 시간이 좀 늦었지만 금주시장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다음 주 잘 대비하시죠. 자, 지난주, 지지난주에 화장품이나 조선방산, 원전, 특히 바이오 엄청 흔들었죠. 쓸데없이 흔들었잖아요. 뭐 이게 미국과 우리나라 장의 특별한 공통적인 면을 말씀드렸지만 또 지나니까 거기에서 괜찮은 대장주나 강한 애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저 섹터별로 대장주 한 개나 대, 부대장까지 두 개 정도만 압축해서 말씀드리니까 오늘 제가 이제 멤버십 따로 안 찍더라도 그런 얘기 드리면 우리 멤버십 분들은 다 알아서 찰 때까지 들으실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얘기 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정리할게요. 자, 첫 번째 가장 큰 이슈. 이거는 좀 시장이 좀 낙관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이거 낙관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자, 토요일 아침에도 글 올려드렸지만, 자, 빅비둘기다. 자, 파월이 드디어 트럼프에 굴복했다. 그거 아니거든요. 그거 아니고 분명히 파월은 어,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오른다는 이야기를 명백히 했습니다. 이게 일시적일지 아닐지는 모르겠다 했지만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오른다는 얘기는 명백하게 보인다 했다고요. 대신에 연준은 물가와 고용을 둘 다 봐야 돼요. 둘 다 똑같이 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고용이 어, 생각보다 고용을 좀 더 신경 쓰겠다 하다 보니까 금리를 내리겠다. 그래도 폄하한 겁니다. 왜냐, 고용이 부러지면 미국 경기 큰일 나거든요. 뭐 그랬다 해서 지금 미국이 경착륙 간다, recession 간다, 사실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관심 나는 지표만 챙겨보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미국이 나스닥 급하게 올랐잖아요. 시장이 긍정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막 금리 더 내린다, 돈 푼다, 증시간다 그런 건 아닌 건 아시겠죠.
자, 월마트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관세에 기업들의 가격 증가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삼 큐, 사 큐 하반기에도 드디어 가격 증가가 될 거고, 물론 무서운 트럼프를 눈치를 보겠죠. 가격 증가 천천히 하겠지만 기업이 가장 수익을 이윤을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고용에서도 어, 영향이 좀 미칠 거라 보는 겁니다. 왜 가장 큰 인적 비용을 줄여야 되면 이 고용에도 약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고, 그때 분명히 연준 이사들도 그랬잖아요. 팔월 일일 날 쇼크가 나와서 뭐 잘못된 이 많이 통계국정 회의 많이 그래도 이 경기가 변곡점일 때 그때 이런 지표들이 팍팍 바뀐다는 얘기를 연준 이사들이 공의 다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파월도 봤다고 봐요. 어쨌든 물가가 이양돼서 인플레 걱정도 되지만 인플레 걱정도 되지만 마지막에 폴 볼커까지 언급하면서 물가를 챙긴다 했지만 그보다도 고용이 더 이상하다. 이상하다 말까지 했다니까요. 고용이 분명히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수, 공급과 수요가 둘 다 떨어지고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이 에이아이 생산성 플러스 관세 영향, 그다음 트럼프가 말했던 이민자 축출법 때문에 둘 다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쇼크 나올 수 있고 경기 변곡점을 어, 챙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면 구월 달에는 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저는 내린다고 봐요. 그 정도로 보는 게 맞다 보고 뒤에 이제 중요한 지표들을 챙겨보겠습니다. 자, 미국은 이렇게 올라와서 다 좋았지만 이건 금리가 내린다 해서 중소형주 좋고 이것도가 저것도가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전히 금리 팍팍 내리진 않고, 자, 지금 제가 금리, 시장금리 볼 때도 크게 당겨 놓은 거거든요. 살짝 떨어졌다 하지만 이 주봉인데 일봉 보시면 살짝 떨어졌다 하지만 여전히 사 점 이오 정도 돼요. 사 점 사 갔다가 사 점 오, 삼백 갔다 사 점 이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경기가 확 꺾이고 하고 금리를 내릴 것 같으면 이 년물, 십 년물도 좀 더 떨어져야 되는데 잘 안 빠져요. 이런 부분이 사실은 계속 경계를 하고 있다는 채권적인 흐름이다 보니까 금리가 막 떨어지니까 이것저것 다 사자 안, 안 돼요. 예, 쏠린다는 그런 흐름, 차별화되는 종목은 여전히 계속 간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빅테크와 반도체로 계속 집중하시는 게 좋고 이슈별로 챙겨야 되고, 거기에서 저는 금리 나게 되면 헬스케어 정도가 이제 새롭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안 섹터로 한 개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까지. 자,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좀 낙관적으로 시장 반응이 좀 나온 것 같아. 해석도 그렇게 나온 것 같아. 근데 그런 수급 보시면 우리나라는 외국인과 기관이나 개인 세 개 있지만 미국은, 미국 증시는 리테일 개인과 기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개인이 사면 되게 안 좋게 보잖아요. 근데 미국은 물론 왔다 갔다 밈이나 변동은 만들겠지만 이 개인의 어떤 흐름들이 스탠스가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개인보다는 잘 맞추는 편인데 얘들이 사월달 급락했을 때 잘 잡았단 말이야. 근데 기관들은 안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늦게 잡고 지금 막 급하게 왔다 갔다 할 때도 파생이나 헤지를 많이 걸어놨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파생 수급이 좀 뿅 되돌았어요. 예, 또 되돌아다 보니까 지금 해석되는 제가 분명히 비둘기는 맞지만 너무 과하게 시장이 올라가고 파생수급 급등한 걸로 좀 낙관적으로 판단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시장이 보는 것처럼 너무 그렇게 급하게 보지 말자. 자, 이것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페드 와치에서 보시면 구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 오히려 떨어졌어요. 예, 그때 팔십 몇 프로 가다가 칠십사 퍼센트가 떨어졌고, 자, 시월 달도 연달아 계속 할 거냐? 그건 몰라요. 오히려 지금 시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은 삼십 퍼센트대로 더 떨어졌습니다. 오히려 동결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구월 달에는 금리 인하 하겠지만 이 부분은 어쨌든 보험적 인하로 insurance cut이잖아요. 고용이 불안하기 때문에 금리를 한번 낮춰주되 계속할지 안 할지는 보겠다는 의미입니다. 파월이 빅비둘기가 아니에요. 그전에는 흐름들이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아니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미국에서 지금 떨어진다고 명분을 잡았던 그 에이아이 bubbling, 요거는 제가 샘 알트만과 엠아이티 말씀드렸지만 bubble bomb이 아니라 터지는 게 아니라 bubbling 되는 과정에서 에이아이에 대한 빅테크는 이게 막 잘못되는 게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봐서 괜찮고, 중요한 건 이십팔 일 날 드디어 다음 주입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나올 텐데 다 좋게 얘기할 거예요. 다 좋게 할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 좋게 얘기하는데 중국 얘기도 좀 봐야 되죠. 예, 중국 얘기 좀 봐야 되고 또 그 다음에 그, 그 로빈에 대한 얘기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박스도 보면서 그때 출렁거리고 또 팍팍거리더라도 중심을 잡아가는 그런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잠깐 볼게요. 우리나라가 내일 한번 떠서 나올 텐데, 어쨌든 떠서 나올 텐데 엠에스시아이 각국별로 미국에 상장된 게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달러 기준이라서, 달러 기준이라서 우리나라 계속 박스였어요. 예, 이더블유와이라고 아시는 분 계실 텐데 삼 퍼센트나 급등했어. 딴 나라보다도 우리나라가 더 많이 급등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월요일날 떠서 나올 텐데 그 박스상에 걸리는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괜찮았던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미국은 어쨌든 지금 구월 달에 한 번 하든 시월 달에 하든 안 하든 금리나 모드로 접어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초기 때 얘기했던 재정부채가 발목을 잡든 생각보다 금리를 빨리 못 내리든 금리나 트럼프가 막 강요해서 생각보다 조금 더 빨리 금리를 <laughs> 내리든 금리 인하는 구월 달에 하는 쪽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비미국 쪽, 자, 달러 약세죠. 트럼프 압박도 되면서 금리 인하 쪽으로 분열하면서 만드는 게 있죠. 그러다 보니까 비미국 쪽에는 여전히 상대적으로 저는 괜찮게 보는 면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 넘어와서 가장 중요하게 투심 영향을 준다는 게 상법 개정, 그 다음에 뭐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뭐 노랑봉투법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세법 개정안과 정책에 대한 문제예요. 근데 이거는 목요일, 금요일 날 별말 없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박박상도 올라가 있었지만 주말에 노랑봉투법, 이 노조법입니다. 노조를 좀 강화하는 법인데 어쨌든 통과가 됐어요. 예, 통과돼서 이거 가지고 이제 해외 쪽으로 돈 다 빠져나간다, 뭐 외국인들이 자제한다, 별 얘기 다 나오고 있던데, 제가 봤을 때는 단기로 한번 출렁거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 우리나라 제조업 기반이다 보니까 특히 노조에 많이 시달렸던 섹터 딱 기억나시죠? 예, 자동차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를 지표로 보면서 단기 흐름들을 챙기시면 되지 바로 뭐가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육 개월간의 유예기한이 있을 거고 또 그 사이의 흐름도 좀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센 상법. 상법 개정 때문에 오월, 유월 달에 이천사백에 삼천까지 왔잖아요. 더 센 상법으로 해서 본위의 상장을 또 한다 했습니다. 상법 개정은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릴 때도 우리나라 경제라든지 이류 기업, 삼류 정치인, 코리아 디스카운트 정시의 가장 큰 원인이 거버넌스 문제라 했어요. 근데 그 부분이 상법 개정 때문에 삼천까지 오긴 왔는데 노란 봉투법이든 뭐 더 센 상법이든 나온다는 거는 제가 말했던 쇼크 테라피입니다. 아파요. 아픈데도 워낙 잘못되고 있기 때문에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어, 테라피인데, 이 부분이 지금 노란 봉투법이나 더 센 상법 가게 되면 조금 더 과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노란 봉투법도 한번 그 국민청 올려드렸던 부분인데 어쨌든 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다 해서 갑자기 뭐 왕창 변해서 수급 떨어지고 하느냐, 그것도 아니고요. 특히나 지금은 우리나라 정치가 막 치고받고 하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해석을 되게 많이 할 거예요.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정치색과 시장은 아예 다르다는 얘기 좀 드리고, 분명히 제조업체 일부가 타격이 되고 섹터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 수급이 어떻게 될지 볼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삼성전자 기준 보시면 기준이 잡힐 거예요. 자, 제가 하반기 말씀드렸지만 이제 삼성전자 기준으로 우리나라 기준 잡는데 되게 많이 보이실 겁니다. 이게 하반기 큰 흐름이고 거기서 외국인 수급을 챙길 수가 있어요. 뭐 국장 탈출해라, 외국인 다 빠진다, 뭐 미국이 다시 제재한다, 뭐 한미 이제 정상회담도 봐야 되겠지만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항상 제가 말했던 어떤 공포팔이라든지 정시에서 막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의미 없습니다. 극자 극우는 통한다는 것처럼 뭐 시장에 대해서 공포팔이라는 거 너무 극단적으로 하는 것들은 안 보시는 게 투심 관리에 훨씬 좋다. 자, 결론적으로 이제 월요일 날 한미 정상회담입니다. 한일 정상회담도 잘 끝난 것 같아요. 이사, 이시바랑 그 이재명 대통령 만나서 그래도 무난하게 끝났는 것 같고, 이재용, 최태원, 구광모, 정의선 우리나라 대기업의 총수들 다 데리고 갑니다. 다 데리고 와서 또 이런저런 아마 또 투자하는 그 흐름들이 나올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 민간 사절단의 내용도 아마 투자가 더 나올 것 같고, 실제로 일단 우리나라 반도체와 의약품, 반도체는 저는 관세 빵이고 의약품도 십오 퍼센트에서 제로까지 최대국 수혜국 받을 수 있는 흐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조선, 원전, 전력, 방산은 물론 제가 좀 약하게 보고 있지만 여기에서 아마 이슈에 따라서 등락이나 출렁거림이 있을 것 같죠. 분명히 바로 빅수급 들어갔고 주도주는 바로 꺾이진 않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제가 좀 괜찮은 거 뽑을 수는 있겠지만 이름보다는 삼전 기준으로 반도체 의약품을 우리 보고 있는 거니까 좀 더 신경을 쓰겠다. 요거는 뭐 따로 볼 거지만 우리 그 보는 섹터는 아니니까요.
자, 그 다음에 국장이 아까 말했던 갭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하고 난 다음에 매물을 맞을 것 같아요. 예, 바로 갈 수는 없고 여기서 좀 올랐다 하더라도 또 뿅 떠서 이십일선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또 삼천이백 넘어가면 바로 안 보내. <laughs> 지금 외국인들이 바로 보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라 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박스권으로 보는 게 현실적으로 바람직한 그런 상황입니다. 박스권 유지하고 삼전 기준 보겠지만 아마 단기로 또 팔고 뭐 종목으로 돌아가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변동성 되는 가운데서 섹터별로 대장과 부대장, 강한 섹터 고르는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자, 결국 우리 갖고 있는 우리 포트는 괜찮죠. 예, 삼성전자 여전히 괜찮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미국 지분 얘기했잖아요. 티에스엠씨는 지금 미국 지분을 보조금 받는 대신에 야, 너네 거 가져갈게. 거절했어요. 예, 당연히 거절하는 게 맞습니다. 삼전 한익이 뭐 사조 몇천억 달러, 육천억 달러 받는 거 있는데 저는 지분 안 줄 거라 봐요. 이거는 사실 뭐 이걸 호재다 악재다 말할 것도 없이 약간 이제 좀 넌센스처럼 저는 이슈처럼 하다 말 것 같은데, 인텔은 저거 나라끼리 알아서 하래. 뭐 십 퍼센트 갖고는 저거 알아서 하는 거고, 삼전 하이닉스는 미국에다가 지분을 주지 않을 거로 봅니다. 뭐 그것 때문에 악재다 호재다 그렇게 말할 것도 없다 저는 봐요. 자, 얘기 드렸던 주섹터 중에서 자동차 약간 이제 제조 봐야 되고, 조선, 방산, 원전, 전력 중에서는 방산 빼고 조선이나 원전, 전력이 그나마 조금 나아요. 자, 그런 면에서 이건 지수별로 챙기는 거니까 뭐 좀 뭐 괜찮은 건 모르겠지만 참고로 보시고, 자, 우리나라는 바이오, 요즘 헬스케어와 함께 저는 대장과 특히 부대장, 부대장이 아마 재료들이 나오면 조금 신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대장을 더 신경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이 좀 안 좋았잖아요. 안 좋은 상태에서 아직은 코스닥에 대장주 없잖아요. 근데 지금 섹터별로 엔터, 뭐 금요일날 출렁거리 좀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이쪽으로 대장으로 집중하시고, 로봇 대장의 흐름들이 괜찮아요. 로봇들이 이슈가 계속 나옵니다. 지금 에이치디 현대에서도 로봇 관련을 때로 아이피오 지금 한다는 얘기 나오기 때문에 금요일날 매수가 좀 들어왔잖아요. 근데 그게 아주 크진 않았어. 아주 크진 않았는데 어쨌든 저점 잡으면서 박스권 하단에서 가격을 잡는 흐름이다 보니까 로봇 쪽으로 비중을 좀 가져가고 타이밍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제가 수급 챙겨 드릴게요. 자, 우리 보통은 삼양식품 백 퍼센트나 최근에 사신 분도 삼십 퍼센트 더 낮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낮는 거 익절을 해서 오를 때면 익절해서 현금 확보해 두면 구월달 전후로 해서 저는 새로운 종목까지 예, 관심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치고요. 간단하게 특별하게 시황이 막 극단적인 거 없어요. 예, 그 흐름에 충분히 종목 대응할 수 있고, 자, 중요한 일정들은 볼 게 뭐 있냐. 우리나라 한미 정상회담에서 아, 좀 잘 나오면 좋은데 일본이 하도 퍼줘가지고 유럽도 그러고 우리나라의 대미 투자액, 아까 말했던 반도체 의약품 걱정은 안 되거든요. 근데 조선방산 원전이 또 이슈에 따라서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좋았다 나빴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잘 되면 좋은데, 그죠?
자, 화요일 날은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 한번 보면 되고요. 수요일 날은 자, 엔비디아. 근데 엔비디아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입니다. 이십팔 일 목요일 날 새벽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 아침에 엔비디아 챙기면서 그때 오전에 한국의 금융통화위원회 한은의 금통위가 있어요. 그 저는 금리를 인하를 할 거라 희망을 했는데 요번 이창용 총장님께서 이제 가계부채라든지 아직도 부동산이 서울에 좀 과하다 이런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비둘기적인 동결하지 않을까. 뭐 비둘기적인 동결이란 말은 또 다음에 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어떻게 나오든 간에 저는 긍정적으로 예, 금통위를 좀 챙겨보겠습니다. 어쨌든 미국보다는 비미국 쪽이 금리를 좀 내릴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좋아지고 있어요. 자, 금요일 날은 되게 중요하죠. 이제 피씨이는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이기 때문에 피씨이 챙겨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큰센이 일반 이 점 육, 코어가 이 점 구거든요. 그 정도만 나와주면 뭐 그냥 시월, 구월 달에는 금리나 제대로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이번 주 챙겨보시고 아마 등락되고 섹터나 종목으로 모아지러 가는 한번 그 흐름 챙기면 되는데, 아까 말했던 노란 봉투법 그래 됐다 하더라도 오십억 대주주 저는 유지된다 보는데 이 부분이 이십육 일 날 국무회에 넘어가서 또 얘기가 있을 거고 삼 일 날 국회 제출하는 어, 그 흐름을 거치게 됩니다. 그 사실 지난주에 이 구윤철 이 기재부 장관님이 엄청나게 수모를 겪으셨잖아요. 그 저는 사실 피비알이 아니라 피알로 착각을 일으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아닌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국민이 원하는 방향과 예전처럼 다른 게 또 그 안에서 정치인들 중에 또 되게 잘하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서서히 조금씩 계몽되는 과정이라 봅니다. 제가 올해 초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다 팔아가 딴 빔이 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워낙 미국이 크기 때문에 그냥 눈곱만큼 와도 됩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올라갈 수 있고 우리나라 부동산 다 팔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그냥 조금만 해서 주식 들어와도 <laughs> 그 부분 엠에스시아이 디엠이든 뭐든 우리나라 주식에 충분하게 큰 빅수급 유동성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봐주시고 어차피 부동산은 유지되는 게 맞죠. 연착륙이 맞으니까. 자, 그 다음 넘어가게 되면 다음 주 이제 구월달 넘어가서 non-farm payroll 되게 중요하고 십오일날 씨피아이까지 챙기게 되면 이럴 때 아마 충격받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거예요. 팔월 일일처럼 뭔가 잘못 나와서 풍풍거리면 <laughs> 또 충격거리고 변동성 생기겠지만 거기에서 큰 흐름 추이를 또 잡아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제가 이슈별로 정리를 했는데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극단적으로 좋다, 아니 망한다, 나쁘다 이렇게 볼 필요 없어요. 어차피 노란 봉투법 자체가 우리나라 사실 노조 경직이 조금 많은 나라는 맞습니다. 딴 나라에 비해서 그 노동의 유연성이 떨어지긴 하는데 거기에 대한 흐름에 대해서 섹터나 종목별로 한번 챙기시면 되고, 전체로 봤을 때 여전히 외국인들은 우리나라에서 큰 먹거리 만드는 과정, 삼성전자 기준으로 계단식 상승을 만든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딴 섹터는 우리가 섹터에서 조금 더 강하고 대중들이 덜 쏠렸고 재보는 기준에서 빅수급주로 꾸준히 챙겨갈게요.
자, 오늘 시간이 조금 빨리 끝났는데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 주 한번 정리를 참 잘 그 맞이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계좌 키우기도 화이팅 같이 하시죠.